시편 제 7편 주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께로 피함이다 나는 뒤주는 모든 사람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건져 주십시오. 그들이 사자처럼 나를 직접 파기여도 나의 목숨 건져 주 사람이 없을까 두렵습니다. 주 나의 하나님 내가 만약 이런 일을 저지르다면 벌을 내려 주십시오. 내가 수능로 폭력을 행해거나 친구의 우정의아크으로 가파스코나 나의 대조이라고 하여 카타 없이 컬을 약탈했다면, 원수들리 나를 뒤쫓차와서내 목숨을 덮쳐서 땅에 집파고내 명예를 집파파두 나를 주스미다. 나는 주습미다 주님, 진우하며 일어나시고, 내대조들에 기세를 걷겉고 주십시오. 하나님, 깨어나소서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문민주트를 주님 앞으로 무엇이고, 주님께서는 그 높은 복종으로 돌아오십시오. 주님께서는 모든 백성들을 판단하시는 분이시니 내 의와 내 성실함을 따라 나를 변호해 주십시오. 아칸 자의 아행을풀이 곧빠 주시고 오이는 굳게 세워 주십시오. 주님은 우리 우심 하나님, 사람의 마음 속 생각을 난합히 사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방배시요 마음이 우파른 사람에게 성리를 안겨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 공정한 재판장이시요 언제라도 악인을 보라는 분이시다. 위우지구 드라우지 않으면 칼르카구 화을 겨누우 루어 심판을 준비하신다. 사상 무기를 준비하시고, 화사 끝이 불을 붙이신다. 아인근 아그 임대하여 체안과 고지를 나는구나. 함정을 깊이 봤지만 그가 만든 구동의 이해, 그가 바진다 남에게 준 구동이 그에게로 돌아가고, 남에게 휘둘른 풍류도 그의 정수리로 돌아간다. 나는 주님의 위로우심을 찬송하고 가장 높아진 하나 주님의 이름을 노래하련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